아이, 더러운 놈들.
설마 위도우? 얘네 이 층이에요.
맥 같은데? 맥, 맥 같은데, 맥, 맥, 맥. 맥 라인.
하면 자, 뛸게요. 하나, 둘, 셋.
아직 아직. 아,
아직이랬는데, 이 자식아.
네, 뛸게요. 하나 둘 셋 하면
라인, 메르시 개피인데, 메르시 진짜 포개 뛰었어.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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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니 힐 케어 안 돼. 잠깐만.
어, 힐 되나요? 한두 힐 좀 한 번만.
뭐가 된 거야?
힐도 한 번만.
어디 어디 어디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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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아이고, 우리 겐지 죽었다. 우리
아,
나 죽었네.
아니 앞에 좀 봐줘야 내가.
그게 그러니까 같이 뒤에 한번 봐야 돼요, 민수님. 뛸게요. 하나 둘 셋 해도 내가 뒤에 있으면 못 따라가.
아, 오케이, 오케이.
겐딸피.
네, 거리 자체가 일단 붙어.
오더가 잘못됐어.
아, 나 바로 뒤에서 따라오고 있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뒤에를 한번 봐주고 뛰어요. 그 앞에 누구지? 뺐네.
잘 따라오세요.
네.
다시 이 층부터.
아직 아직 뒤에 뒤에 한조 오고 있어.
저 보이죠?
자, 자, 디바 먼저, 디바 먼저.
어, 이리스 죽겠다.
야야?
네.
아, 나 제압당했어.
빼야겠는데요.
네.
이거 젠야타 있어야겠는데? 딜이 한 칸씩
좋아요.
그, 근데 아니면 굳이 이 층 뛰어야 돼요?
근데 저 이 층부터
지하로에서 거점 먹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거점 먹으면 되죠 일단은.
겐진 잡았다.
나이스.
어, 이제 엎드렸다.
지금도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네, 저기 초월 있거든요. 일단은 용검
저 맥크리를 떨어뜨려야 돼.
야타부터 잡아 그러면.
자리야 컷.
아, 나 언제 뭐냐.
맥클이 여기 왼쪽 뒤에.
들어가 봐요 한번. 용검 쓸게요.
딸피.
야타한테, 야타한테.
들어가 봐요.
야타가, 야타.
맥클이 에피.
아, 살렸다, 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왜 다 쏠려 이거.
어, 궁 다 날렸네, 우리.
안녕하신가.
쟤네 뭐 있을까? 라인 있겠죠?
네.
라인 궁 있고요.
자리야도 있을라나?
용검은 용검도 있을 거고.
아이고.
아, 이렇게 죽었네.
저 힐 주세요.
우리 용검 막을 게 없네요.
아이고.
아이고.
용검 방금 썼어 근데.
아직
왜 안 가요?
탱 앞에 뭐 어, 그거다.
이거 윈디
다시 뛸게요.
아직 오고 있어요.
물거 보고 같이 물어요, 같이.
규타님 아직 오고 있어. 안 돼, 안 돼, 지금.
같이 때려요, 같이.
지금 찌면 안 돼요.
윈디겐 같이, 같이 때려야 돼, 같이. 뭐 때릴 거예요?
가요. 맥크리, 맥크리.
나이스, 나이스.
젠야타, 제 야타.
아, 나는 계속 제압당해.
야타, 야타, 야타. 그 다음 메르시, 메르시.
나 힐.
못 살아왔네.
겐지, 겐지.
나이스.
그 다음,
라인 개피.
아 망치 망치.
아, 또 나 때려.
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나이스.
재밌었네.
왼쪽 자리야. 안 잡았어, 안 잡았어, 나 안 잡았어.
어디야?
쟤 좀 갖고 돌아, 갖고 돌아, 갖고 돌아, 갖고 돌아, 갖고 돌아, 갖고 돌아.
안 잡을 거예요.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이제 죽으면.
때리지 말라고?
아니, 올까봐.
오른쪽, 오른쪽.
뭐야, 이거. 뭐하냐, 너.
어, 뭐야.
저일 좀, 저일 좀, 저일 좀.
뺄게요. 못 잡는.
저일 좀, 저일 좀, 저일 좀.
힐하고 있어요.
아예.
<laughs>
저일 좀.
힐하고 있습니다.
겐지부터, 겐지부터, 겐지부터.
겐지 줘요, 겐지 줘요.
아이, 뭐야.
우리 화물 좀 너무 멀어요.
디바 메카, 디바 메카.
네, 화물 밀게요.
좀 멀어. 앞에서
저기, 몇, 한 번만 더 오면 안 될까요?
파라. 파라겠네.
파라 개피.
아, 바로 못 잡아. 파르시아.
겐지 오른쪽.
정면에 라, 자리가 있어요.
아, 초월.
저일 되나요?
메르시가 너무 잘하네.
안 잘려.
어, 다 죽었네. 아니, 빼야 되는데.
아이고야, 아프다야.
와, 짧다, 이거.
저기 메르시가 너무 잘해.
아이, 아프다.
젠야타 볼게요, 젠야타.
네.
젠야타 화물 일 층에 있거든.
아, 초월 빠졌어요, 그리고. 아직 뒤에 멀어요, 기차님. 지금 기다려야 돼. 가면 안 돼.
아, 예.
핫다운.
어, 나이스.
나이스.
이 층부터.
아, 안 돼, 안 돼. 겐지 올 거야, 이제. 뭐야, 저건. 디바, 디바, 디바.
나이스.
아, 이거.
나이스.
겐지, 겐지 왼쪽.
뭘 살려야 되나, 이거.
겐지.
겐지 다운. 아타, 다운.
잘못 살렸다.
디바요. 골라 한다, 골라. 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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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디 와요, 윈디.
화물, 화물, 화물.
인디에요.
메르시, 메르시.
오른쪽 메르시부터.
넥 다운.
와, 나 아파.
짤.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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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나 죽었어.
아, 겐지 딸피, 겐지 딸피, 겐지 딸피, 겐지 딸피. 나이스, 나이스.
와우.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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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겐지만 살리면 돼.
겐지 힐 줄 수 있어요?
겐지 일 줘요.
겐지 일 좀, 겐지 일 좀, 겐지 일 좀.
윈, 윈스턴 일 좀, 윈스턴 일 좀, 윈스턴 일.
나이스. 아니, 화물, 화물 밀린다. 괜찮아.
어, 다 밀었다, 밀었어, 밀었어.
메카부터, 메카부터.
너프, 뻘러프다.
아, <laughs> 죽었다.
완전 위로 던져갖고.
뻘점프에 죽었다.
그냥 괜찮아, 괜찮아.
<laughs>
그럴 수 있어.
살려야지.
이게 나야.
살리지 마.
우리 다시 싸워요.
살할 거야?
아, 오케이. 살렸는데? 한 번 더 해요.
준비됐어요.
둔피 나왔어요, 둔피.
왼피?
둔피 조심, 오른쪽 조심해야 돼요. 둔피 딸핀데, 아.
아, 두개 뺐는데 못 떨어서.
골라.
발키리, 발키리야.
좀 빠지면서 해, 빠지면서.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짤.
민승 에피, 민승 에피.
오, 둔피, 둔피. 둔피.
짤.
디바부터, 디바부터.
위도우 있어요.
위도 있어요, 위도 있어요.
비메 있어요?
위도 위치, 위도 위치.
정, 정면 기둥 뒤에
젠야타.
송하나, 화물 뒤에 송하나.
어, 봤어, 봤어, 봤어.
숨어 있어요.
볼까? 맥크리 한번 돌아볼게요.
민수 왼쪽.
맥 한번 돌아볼게요.
화물 세 명.
젠야타, 젠야타.
나이스!
나이스.
사실 제가 어떻게든 살려볼게요.
둔피, 저 둔피 안에, 둔피 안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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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안 되겠다. 화물 붙여줘.
그냥 화면 일단 포화 써버려요.
메르시 살린다! 메르시 봐!
나오는 거. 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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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피.
나이스.
통했다.
아, 밀긴 다 밀었다.
그럴 때가 아니에요.
꼼짝 말라.
아슬아슬하네.
아까 맥, 맥 잘 쏘는 애가 없어졌구나.
둔피한 것 같아요. 백살 쏘는 애가.
아니, 맥 잘 쏘는 애가 아예 나갔어요.
아, 없네? 네 글자였는데, 그죠?
어.
Who are you? 얘가 들어왔네. 비켄지 하네.
겐지는 서로 비슷한데 맥이 더, 우리가 더 잘 쏴.
아, 근데 와우 계정 얘가 없었네.
지금 허스님 매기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니요. <laughs> 무슨.
아니.
아니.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어, 세계 어딘가에서 석양이 지고 있겠지.
앞에서 막을 거예요? 그냥 뒤에서 막으면 안 돼?
아, 저 여기
뒤에서 막자.
푸푸푸.
근데 들어오는 데가 어렵잖아.
뒤에서 막자고?
거점 먹기 붙인데?
그러면 내게
근데 우린 그래. 테란들 합시다.
아, 나 이따 갈게.
반갑군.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여기 있고 싶어가지고.
노빌레 은장됐네.
원래 입장 아니었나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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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은장 아니야.
위도 나오면은 바로 빼야 돼요, 이거.
뒤로. 에.
네, 방벽 깔아요.
근데 이거 지금 뒤에 있는 게 맞나?
위, 위도 나오나 보주세요.
아니 앞에 있다도 빼서.
위도 있나 봐주세요.
윈스턴 어디 갔어? 여기 있는데 놓고.
오른쪽.
한조 있나? 한조 같은데?
솔저.
솔저.
한 발 한 발?
솔저 한조요. 라자의 솔저 한조.
자리야 라자. 메르시.
뭐가 있나?
오른쪽 솔저.
뭐예요?
한조 한조 물게요. 한조.
한조 한조 솔저.
솔저 이 층.
오케이.
솔저 내 쪽에 이 층. 애들 이 층부터 먹는다.
라인 들어왔어. 라인 혼자.
미안해.
라인 패, 라인 패, 라인 패요. 라인 패요, 라인 패요.
아이고, 아이고. 지금 라인 혼자 있는 건데?
라인 잡았어, 라인 잡았어.
미스 내려와. 라인 죽었어. 천천히. 얘네 어차피 한 명 없어서 근데. 아, 뭐 살리게 이거.
아, 이거 죽네.
덜 좀, 덜.
그죠?
한조, 한조, 한조.
덜,
저 보고
천천히 해야 돼요
덜 좀.
있어요.
지금. 헷갈려가지고.
엄마, 엄마.
오른쪽 솔저, 오른쪽 솔저.
아니,
오른쪽.
메르시 개피.
솔저부터, 솔저부터.
아이고, 못 잡았어.
솔저부터 솔저 왜 이렇게 풀이야? 얘 뭐 살리러 왔어.
솔저 너무 풀케하다.
앞에 좀 어, 어떻게 해봐. 나 헷갈려.
덜 좀, 덜 좀.
힐 주고 있었어 이거. 아.
와우, 이거 다, 다 죽겠는데?
우리 탱이 왜 이렇게 높냐?
다 죽었나? 안 되겠.
탱 싸움이 좀 힘드네. 진짜 라인 할게.
뺄게요.
어이,
어, 자포 썼음?
솔저가 너무 프리하네요. 잡았어요.
아,
솔전을 물어야 되는데.
고마. 다음에 한탁 쏘지.
어, 너무 빨리 주시네.
방벽 좀, 방벽 좀.
이 층에 또 잠깐만요.
주문을 걸었어요.
이 의사 없나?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이거 한번 돌진하면은 용검 쓸게요. 한번 들어가 봐요.
돌진해봐.
가자.
잠시만 잠시만.
아, 나 못 따라간다.
메르시 개피, 메르시 잘랐다.
못 켜줘, 못 켜줘, 못 켜줘, 못 켜줘, 못 켜줘.
나이스.
라인 개피. 라인 잘랐고.
목표 목표 죽었어?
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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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어.
죽었어요. 바로 죽었어.
뭐야 저거? 저것도 먹어, 저것도, 저것도 먹어, 저것도.
저 빨고 빨고 빨고.
맞아, 빼자, 빼자, 빼자.
나 힐 안 돼. 디바 케어.
힐 게이지 끝났어요. 힐 게이지 끝났어요.
디바님, 멘탈
어? 한조 왼쪽, 한조
브리기테 나왔어요.
아이고 왼쪽에 한조 왼쪽에 한조.
왼쪽, 한조 왼쪽.
브리 방밀 빠졌어.
내 목숨
아깝다.
윈스턴, 윈스턴 이거 잡아줘야 돼.
전부를 칩으로 바꿔 우리 팀에게 걸겠어.
브리 힐러 문다.
어, 안 돼.
아,
아이고, 우리
우리 답을 다 없어. 아무도 없어.
빼요, 빼요, 그냥 빼요.
아 내가 근데 돌진 실수했어.
뺄 수 있으면 빼요. 뺄 수 있으면 빼요. 뺄 수 있으면 빼요.
유리를 빼버렸네, 얘가. 겐지 빼야겠는데. 뭐이라.
뺐다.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아,
개피야, 혹시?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비벼, 비벼야죠.
다시 싸워요.
맥클이 살리는 거 봤어요.
네, 비벼.
꼼짝 말라.
영웅, 일어나세요.
석양이
안 돼, 안 돼! 아이씨!
어, 뭐야?
왼쪽, 한조.
아.
아, 한조 뒤.
아, 한조한테
이거 디, 이거 디바가 도는 거 좀 봐줘야 돼, 이 층 가서.
이거 다시 라인 빼야겠다. 그죠? 어떡하지?
제가 여기
이거
디바가 한 줄을 봤어야 된다고?
있어요.
아, 그니까 디바가 이 층 가야 돼, 이 층.
어, 한조 때문에 한조.
왜냐면은 이 층에서 탱커, 그니까 무게감 있게 있을 게 없어, 지금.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디바밖에 없어, 디바가. 디바가 와리가리 하면서 계속 보고 빠지고 해야 돼.
어디가 아프세요?
지금 이 층이 없으니까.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괜찮아, 괜찮아.
그냥 윈스턴 뛰는 거를 잡, 잡읍시다. 저 브리기테니까.
네, 그러니까.
그 탱싸움으로 그냥 이기죠. 뒤에 거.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
자리야가 너무 아파.
살죠.
아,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되겠다. 왜 중앙 싸움이 안 되지?
아,
아, 이거 윈스턴을 못 잡겠는데, 들어오는.
미스터님 왜 뭐야?
와.
와우.
어, 그냥 압도적으로 밀리네.
이게 음,
완전
아니면 그렇다님이 라인 해볼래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희찬이 힐러하고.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어, 근데 여기는 또 시간 안 주네?
원이 따르고 반갑군.
웃긴다, 맞죠?
그러네.
지 맘대로야.
그러네.
똑같은 형식인데 왜 여긴 안 줘?
이런 천박한
이것도 거점 먹고
이게 아직 안 쓰는 게 아니고요. 끝난 다음에 또 남았. 그러면 그때 계산해 주세요.
아, 끝나, 맞다, 맞다. 끝나고 나서.
무슨 말이야?
아니다, 이거 끝난 거잖아요. 이거 우리 시간 없는 거잖아요, 지금.
끝났잖아요.
어. 연장전인데?
아, 그럼, 아, 그렇네요.
그라젠 뭐예요?
<laughs> 뭐야?
그럴 수 있어요. <laughs>
그럴 수 있죠.
다이, 다이아는 그런 거 몰라요.
미친 것 같아.
내 안의 늑대가 꿈틀댄다. 안녕하신가?
그 뒤에서 막을까요?
확실히 라자가 너무 세. 자, 아, 저기 자리야가 좀 잘하고 방벽 엄청 잘 주고. 자리야가 너무 디바 밥이다.
블라인 것 같은데? 저거 찔러준대요.
보이지 않는 것을.
오른쪽으로 와요. 한 조만 왼쪽.
어, 이 브리기테가 박멸하려고.
왼쪽에 한조.
아야, 나
골라.
브리기테 때릴게요.
아, 왼쪽에 한 조 있어.
오른쪽 방 안에
골라, 골라,
왼쪽에 한조,
원숭이 혼자
골라,
왼쪽에 한조.
있어요.
골라, 골라.
왼쪽에 한 조 있어.
저일 다냐, 저일 다냐?
네, 하고 힐하고 있어.
돼, 돼, 돼.
몇 명 때리는 거야, 나.
아, 왼쪽에 한조, 왼쪽에 한조, 왼쪽에 한조, 왼쪽에 한조.
우와.
가야지. 준비리, 준비라 가야지.
오른쪽에 메르시. 메르시 자리야, 오른쪽.
아, 위도 나.
도망갔어요.
한 조, 또 나.
위도우 나왔습니다. 위도우. 저 정상 있는데
절 좀.
볼게요.
정상 오른쪽에 위도우 있어요.
이면 끝장이지.
또 자리야.
아나 거의 다 왔어요.
골라 뛰겠다. 아.
오른쪽 위에 한조.
골라 뛸 거야, 이거.
그 힐이 없어요, 디바님도.
디바가 디바가 위도우 본다. 디바가 위도우 본다.
이게 메르시.
어, 위도 보고 있어.
여기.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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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윈스턴 반피요. 저기.
자자, 윈스턴 잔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돌진하고 못 들었어요.
아비.
괜찮아요.
거점 밟아야 돼.
나이스.
힐러 없어요, 쟤네.
어, 나이스.
윈스턴 개피.
갔어요. 나이스. 오른쪽 자리야.
너 빨공이구나, 너도.
빨공.
완전
한조 오른쪽. 아, 나 없어. 한조 봐야 돼요, 오른쪽.
내 눈으로 봐.
어, 잠깐만. 나 죽겠어?
자리야, 자, 자리야, 자, 자리야, 자.
조심하세요.
뭐야, 아, 이게,
어디 아니 거기 거기까지 가야 되나?
집사님 힐 좀 줘요.
아니, 저, 저기한테 맞았어.
뒤에, 겐지 뒤에 힐 좀 줘요.
근데 나 없어. 나, 나 없어. 나 없어.
미안.
아나님 힐 좀 줘요.
브리기테한테 맞았어.
아니 잠깐만 빼요.
아, 힐을 안 줘.
덜, 덜 좀, 덜 좀.
라인 왜 죽었어?
나 이제 왔어.
한 번만 막았어요.
윈스 여기 뛰면. 우리 디바 케어만, 디바 케어.
아이고야.
윈스턴 힐 밴.
민성 개피.
윈스 없어.
됐다.
계세요. 거점 안 밟아?
아,
아,
하하하하.
네.
아쉽다.
아, 이거 막는 거였는데.
아깝다.
가벼.
아이고. 아쉽다.
아이고 아쉬워라.
신동주.
나, 나지.
아이고, 나 나가버려.
노빌이
우리끼리 디바 필요 없는데.
아씨.
빨리 빨리 눌렀어야지.
아, 아쉽다. 얘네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이길 수는
그라시아님 때문에.
이거 그라시아님 잘려서 그랬잖아요.
없었어요. 응. 비기, 비기는 거였어.
<laughs> 아, 비,
<laughs>
죄송합니다.
비기는 거였나? 아, 비기는 거네.
비기는 거였어, 비기는 거.
이거 다 잡아가지고 그 밟기만 했으면 괜- 그러니까 쪽수 많았는데.
<laughs> 자, 동상 동상에 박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 멀리 가시길래
어, 그러니까 저도 동상에 박을 줄 알고 그 다음에는 그 옆에 있는 기둥에 박을 줄 알았는데 <laughs> 이상하게
아, 저기까지 간 거야?
적, 거의 적 문 앞까지 갔어요.
차라리 자리아를 재우지 말걸. 내 잘못이다.
<laughs>
아. 얼마.